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19일 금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이집트 왕 바로의 이스라엘 말살 정책으로 태어난 남자아이들을 죽이라는 명령이 내려졌을 때 갈대 상자에 담아 버려졌던 사람은 모세였습니다. 그러나 극적으로 바로의 공주의 눈에 띄어 위기에서 벗어난 모세는 공주의 아들로 자라게 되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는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해내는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80세의 나이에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되었던 모세가 이제 120세가 되어 고대하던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한 채 가나안 땅이 바라다 보이는 느보산에서 생을 마치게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느보산에서 생을 마치게 된 이유는 신광야의 므리바 가데스의 반석에서 물을 낼 것을 명하라고 하셨는데 명하면서 반석을 친 것이 이유였습니다. 앞서 물을 내실 때는 반석을 치라고 하셨지만 이번에는 명하라고 하셨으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대로 반석을 쳤기 때문이었습니다. 물은 나왔지만 반석을 친 것은 하나님을 대적한 격이 되었으며 하나님을 백성들 앞에서 거룩히 구별하지 못한 이유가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과 모세는 그토록 그리워하고 바라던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가나안 땅이 바라다 보이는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만 바라보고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은 작다고 생각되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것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있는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상황에 따라 감정의 대로 변개시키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걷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32장 31절부터 52절입니다. 신명기 32장 31절부터 52절입니다. 그들의 반석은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도 스스로 그렇게 판단하는도다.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니라. 그들의 포도는 쓸개 포도니 그들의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용들의 독이요 독사들의 지독한 독이니라. 이것이 내게 쌓이고 내 곡간 속에 밀봉된 채 있지 아니한가. 원수 갚는 일과 보복하는 일은 내게 속하였으니 그들의 발이 정한 때에 미끄러지리라. 그들의 재앙의 날이 가까움으로 그들에게 닥칠 일들이 속히 일어나리라. 이는 주께서 자신의 백성을 심판하시며 그들의 권능이 떠나가고 갇힌 자나 남은 자가 없음을 보시고 자신의 종들로 인하여 뜻을 돌이키실 것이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신뢰하던 그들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희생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음료 헌물의 포도즙을 마신 자들 곧 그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 보호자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을 알라. 나와 견줄 신이 없도다. 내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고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건져낼 자가 없도다. 내가 하늘을 향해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는 영원히 사노라 하노니 내가 나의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에 심판을 쥐고 내 원수들에게 보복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리라. 내가 내 화살들로 하여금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로 하여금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그 원수에게 복수하기 시작한 때부터 죽임당한 자들과 포로된 자들의 피에 취하게 하리라 하시리로다. 오 너희 민족들아, 그의 백성과 함께 기뻐하라. 그분께서 자신의 종들의 피를 복수하사 자신의 대적들에게 원수를 갚으시고 자신의 땅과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리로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의 귀에 말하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날 너희 가운데서 증언하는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 자녀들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것은 너희 생명이므로 너희에게 헛된 것이 아니니라. 이 일을 통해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가 소유할 땅에서 너희 날들을 길게 하리라. 바로 그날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소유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거두어진 것 같이 네가 올라가는 산에서 네가 죽어 내 백성에게로 거두어지리니 이는 너희가 신광야의 므리바 가데스의 물들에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나를 대적하고 범법하여 이스라엘 자손 한가운데서 나를 거룩히 구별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니라. 네가 내 앞에 있는 땅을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에 거기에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가 늘 항상 지켜주시리. 주가 늘 항상 지켜주시리.